모든 것을 밝게 비추는 신성한 빛은 언제나 내 삶의 일부였다네. 빛의 축복으로 난 가장 절망적인 순간들도 이겨낼 수 있었지. 내 얘기를 한번 들어보게나. 젊었을 적에 난 신성한 빛의 교회의 성직자였다네. 하지만 내 스승께서는 내게 새로운 직무를 내리셨지.
우서! 그 상대는 파울!
우서, 빛에 대한 너의 헌신을 시험해보고 싶구나.
알겠습니다, 대주교님.
넌,
명령만 내리십시오.
넌 수년 동안 수련을 거듭했지. 너만큼 충실하게 빛의 길을 걸은 이는 정말 드물었다.
제가 어떻게 더 성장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있으니 걱정 마세요.
이거면 금세 나을 거예요.
걱정돼 보이시는군요, 대주교님.
스톰윈드가 오크 호드에게 함락됐다. 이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다니 참으로 비통하구나. 얼라이언스에겐 우리의 믿음보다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다. 우리가 힘을 기르지 않는다면 얼라이언스는 무너지겠지.
다친 사람 있나요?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요.
어어어.
국왕 폐하를 위해, 명예를 위해, 국왕 폐하를 위해. 아이고.
이런 열띤 수업은 정말 좋다니까요.
국왕 폐하를 위해.
빛이 내게 지혜를 내리길. 넌 빛의 선택을 받았다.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
은총의 뜻을 따라.
이 목걸이에 축복이 있길. 명령만 내리십시오.
빛은 우리의 힘이다. 훌륭하구나.
어이, 그건 내 케이크라고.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
어이, 그건 내 케이크라고.
앞으로 돌격.
준비됐습니다.
어이, 그건 내 케이크라고.
앞으로 돌. 앞으로 돌격.
어이, 그건 내 케이크라고.
이 전쟁을 이겨내려면 교회의 뜻을 받드는 새로운 수호자들이 필요하다. 바로 성기사들이지. 그리고 넌 최초의 성기사가 될 것이다. 우서, 널 은빛 성기사단의 기사로 임명하겠다.
정말 큰 영광입니다. 대주교님의 기대에 반드시 부응하겠습니다.